기꺼이 나만 하는. 캡처를 키기로 했거든요. 사랑하는 친구야, 용돈 한 줘보세요. 크큼. 우리 팀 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? 미꾸 미꾸 오시라기 미꾸 페나 끼니 끼나 티나요 베지 쿠지키라키노 미유웨이 미꾸 미꾸 오시라기 미꾸. 자, 제가 이제 빡쳐서 그런 건데 다음부터는 잠시만 가나요? 우리 팀은 운빨이 없어서 그런가. 왜 나 안 움직여줘? 멈춰! 멈춰! 자, 제가 지금 클래식 엄지스틱을 써야만 살아남거든요. 그런데 내가 지금 움직이지를 못하는 걸 어떡하냐고. 안 돼. 우리 팀 할 수 있어! 미꾸 미꾸 오세야 미꾸 노 웨이 나 끼나 끼나 끼나야. 미꾸 미꾸 고이르 미꾸 미꾸 오세라 기미 구모 페이나 기나 기나 기나이라 움직이미 구모 페이니 기나이나 미꾸 미꾸 고이르 미꾸 미꾸 고이르.
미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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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나이야 기나이 이나이가 마이크. 제가 그 실력이 잘 늘진 않았긴 한데 제가 이번에는 잘하는 거에 좀 갖고 갔는데 타워를 제가 잘하고 싶거든요. 제가 킹카 타워를 이 스테이지 못 깼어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잠시만, 이거 뭐야? 여기서는 잘 움직이잖아. 그리고 저 스킨 로벅스 질렀는데 로벅스 다 썼거든요. 요즘 빵은 괜찮고 눈은 제가 로벅스를 다 써.